둘째, 신께서는 종 따위를 두시거나 부리실 필요조차 없으신 전지전능하신 분이신데 하나님의 종들이 피 흘린 값을 큰 음녀의 손에 갚게 하셨다고 하니 여기서도 신은 바울과 그 일당들에 의해서 또다시 인간보다 못한 존재로 취급당하고 있네요. 어찌나 무능한지 종을 수하에 두고 부림으로써 자기 뒤치다꺼리를 해야만 하고 자기 종들이 자업자득에 개죽음을 당해 피를 흘렸는데도 오히려 상대에게 네 이놈 하면서 보복과 심판을 해대니 이렇게 신을 무능하고 치졸하게 그려놓은 본문 내용에 고개가 끄덕여 아멘이 나오시던가요? 저도 예전에는 그저 아무것도 모른 채 아멘을 외쳤으니 참 부끄럽기 그지없네요. 이런 되지도 않는 내용을 성경이라고 받들었으니 정신 나가 있었던 놈이 바로 저랍니다. 셋째, 신께서 열어 보여주시는 바를 깨달아 알고 느끼게 됨으로써 마음에서 절로 우러나오는 할렐루야라는 감사 인사를 신을 전혀 알지 못한 사기꾼 바울과 그 일당들이 연신 나불대봤자 그 말이 신께 통하겠습니까? 게다가 할렐루야가 연기로 변해 세세토록 신에게 올라간다고 끄적여 놓았으니 이건 뭐 웃기려고 개그 대사를 친 건가요? 신께서는 무한하신 영으로 물질이나 형체가 아닌 정신으로 통하는 분이신데 한낱 연기가 하늘로 올라간들 신하고 무슨 관계가 있단 말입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바울과 그 일당들은 하나님을 흡연가, 애연가로 믿고 있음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할렐루야를 연기로 뿅 하고 변하게 해서 그 연기를 들이켜시니 말입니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내용에 믿습니다 외쳤던 지난 날들이 또다시 부끄러워질 뿐이니 저의 무지무식함이 끔찍한 악을 만들어 지금까지 이어져 왔네요. 넷째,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마지못해 섬기는 척하다는 뜻의 경외라는 말. 이 말은 신을 극도로 모독한 말로 다 할 수 없이 극악한 말이라는 것도 모른 채 바울과 그 일당들은 씨부리고 있는데요. 보십시오. 모든 것을 속속들이 속속들이 다 아시는 존재에게 마지못해 억지로 하는 척을 하면서 섬기라는 게 말이 됩니까? 이건 대놓고 신을 무지몽매한 바보로 취급하는 꼴이잖아요. 하기 싫은 거 억지로 마음에도 없는 짓을 벌받을까 두려워 마지못해서 하면 좋을까요? 아랫사람들을 부리는 상사들도 부하 직원이 자기 앞에서 그런 짓거리 하면 기분이 매우 상하고 역겨워 토 나온다고 하는데 하물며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신 앞에서 그런 경외라는 가증스러운 짓을 대놓고 한다고요?
도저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극악무도한 짓거리인데 구약성경 잠언과 전도서를 비롯해 성경 이곳저곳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 지식의 근본이라 버젓이 적어놓았으니 성경이란 책이 과연 어떤 책인지 이젠 너무나도 밝히 아시겠지요? 이렇듯 계속해서 신을 깔아뭉개고 멸시하고 능멸하는 말들만을 기록해 놓은 성경 내용에 어떻게 대처할까요? 그저 나 몰라, 무조건 믿는 거지 하며 맹신을 고수하면 해결될까요? 오히려 영원한 고통에 직면하게 됨이 불보듯 뻔한 일인데 괜찮으시겠습니까? 다섯째, 찬송과 경배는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깨달아 알고 느끼게 되면 절로 나오는 법인데, 그럼에도 바울과 그 일당들은 이런 기본적인 사실도 모르고 무조건 신에게 찬송과 경배하라고 강요하고 있는데 이런 짓 역시 가증스러운 짓인 줄 또 모르나 보지요? 강요 협박해서 나온 경배 찬송이 좋을 수 있을까요? 그렇게 하면 선하신 신의 표상은 또 어그러지고 회파된다는 사실. 신께서는 그 어떤 피조물에게도 강요하시거나 짓누르지 않으시는 선하신 분으로 각자 자기가 좋아서 하도록 알려주실 따름이고 피조물들의 의지 의사를 전폭 존중해 주실 뿐인데 바울과 그 일당들은 타고난 공산당 사상으로 무장해 맨날 통제와 억압을 가해 억지로라도 찬송과 경배를 쥐어 짜내도록 강요하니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네요. 여섯째, 하나님의 세상을 통치하신다는 개념. 이게 맞을까요? 신께서 누리게 해주시는 천국은 통치의 개념이 아니라 그저 신을 알아가며 신 안에서 마음껏 기쁨과 즐거움과 재미를 영원히 누릴 따름입니다. 천국은 각자 자기가 좋아서 할 수 있는 것 마음껏 다 할 수 있어서 좋은 거예요. 신께서는 세상 왕처럼 여봐라 내 말 들어라 하시는 분이 아니시니까요. 각자 개개인들이 신 안에 우리가 되어 모두가 다 함께 영원히 복을 누리게 하신 것이 신께서 베푸시는 마음의 천국, 정신의 천국입니다. 물질로 이루어지는 천국이 결코 아니니 그런 천국은 아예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선 어린 양 예수가 신랑이 되고 예수교인들은 세마포 입은 신부가 되어 결혼식 올리는 천국을 묘사하고 있네요. 예수가 살아생전 장가도 못 가 한이 맺혀서 천국에서는 몸뚱이 새로 지어 입고 장가가나 보지요?
어떤 종교에서 해대는 것처럼 합동 결혼식이나 하는 것이 천국일까요? 그런 천국은 결코 없습니다. 신께서 베푸시는 천국은 몸뚱이나 물질이 전혀 필요치 않은 오직 정신으로만 누리게 되는 완벽하고도 완전한 삶인데 상상이 되십니까? 결론적으로 구약의 선지자라고 하는 신을 빙자한 사기꾼들이 그려놓은 물질적인 천국관, 그리고 신약시대에 와서도 곧 바울이 온통 조작해 그려놓은 물질적인 천국관은 전부 가짜입니다. 모두 다 허상이고 허구일 뿐입니다. 예수가 사복음서에서 천국을 물질로 비유해 설명해 놓은 것도 그야말로 예로 든 것일 뿐 천국에는 물질로 이루어진 것은 결코 전혀 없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로 하늘이 열린다면서 어린 양 예수가 백마탄 전사, 곧 싸움꾼이 되어 그의 입에서 나온 예리한 검으로 땅의 군대들과 전쟁을 벌여 이긴다는 도저히 말도 안 되는 황당무계한 설정들, 더 충격적이게도 죽은 사람 시체들, 곧 인육들을 새들에게 배불리 먹도록 한 것이 하나님이 차린 잔치라고 기록해 놓았으니 바울과 그 일당들이 믿고 따르는 하나님은 무자비한 살육과 피비린내가 진동하는 상황을 아주 몹시나 즐기시나 보네요. 잔혹 동화에서나 나올 법한 흉측하고 끔찍하기 이를 데 없는 짓거리를 벌이며 그 짓을 잔치라며 즐기는 존재가 과연 신이겠습니까? 악령이겠습니까? 그러니 기독교에서 지금까지 받들어 모신 존재는 악령들이었음이 밝히 드러났네요. 저 또한 악령들이 신인 줄 믿고 따랐던 놈이기에 한없이 부끄러울 뿐입니다. 계속해서 그런데 신께서 알게 해주시고 확인시켜 주시니 새롭게 깨달아지는 사실로 저의 마음속엔 절로 우러나오는 회개와 감사와 감격에 겨워 매 순간을 살아갈 뿐이랍니다. 다음 시간엔 소위 천년왕국과 백보좌 심판 이야기가 나오는 계시록 20장을 살펴보겠습니다.